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이 오늘 이곳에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은 내 이름으로 우리 두세 사람만 모인 곳에 곳이라면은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과 함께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지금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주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아멘.
분명히 이곳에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말씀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자, 오늘은 우리 임태희 성도님 읽으실 차례죠?
네.
예, 오늘 읽어주십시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네.
아멘.
오늘은 이제 팔복의 마지막 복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니라. 이제 팔복의 마지막 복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에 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들이 일곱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을 쭉 들었습니다. 한 몇 주를 통하여서 말씀을 쭉 들었습니다. 여러분, 일곱 가지 이 복을 우리가 들었는데, 정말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을 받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느냐 하면은 천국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가 진짜 이 복을 받았다면은 정말 우리에게는 위로가, 위로라는 놀라운 축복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가운데 우울증 있는 분이나 불안한 공포증이 있는 분이나 또 마음이 많이 쇠하여서 참으로 많이 다운된 분이 여러분들 그런 분들이 다 이렇게 회복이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땅이라는 이 수많은 눈에 보이는 땅도 있지만 사람의 마음을 많이 얻어서 또 회복하게 된 줄 믿습니다. 또 만족이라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쭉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이해하고 말씀으로 어 그냥 받아들였다라고 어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씨기 때문에 심겨지면은 반드시 이 생명이 자라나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 이 씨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 팔복에서 지금까지 일곱 가지 이 복은 씨입니다. 씨. 씨가 지금 우리 마음밭에 딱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당장은 그 열매들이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여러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의 씨가 우리 안에서 잘 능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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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그 기질, 여러분들의 그 성품이 잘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지난번 시간, 어제 시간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화평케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은 너무너무 인생의 길이 편할 것이고 그 길은 아주 아주 평탄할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화평케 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자에게는 반드시 뭐가 따르느냐 하면은 박해를 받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이 계속 연결된다 그랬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은 의인이 되고 그 의인의 걷는 걸음은 박해를 받는 걸음이 될 것이고 그 걸음은 마침내 천국으로 이끌어간다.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요, 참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고난이 다가옵니다. 또 생각하지 못하는 불편함이 올 때가 있습니다. 또 생각하지 못하는 슬픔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데 때로는 우리 하나님이 침묵하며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고, 야, 이거 진짜 내가 하나님이 계시나, 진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맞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내가 의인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이 핍박을 받느냐 안 받느냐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의라는 것은 제가 지난번에 온유한 자 다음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할 때에 그때 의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의라는 것은 디카이오시네라는 말인데 단순히 윤리적인 선함이 아닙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순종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방향성에 대해서 이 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의인이 이 박해를 받느냐? 이것은 우리 예수님을 보면 잘 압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신 일이 다 좋은 일, 착한 일, 다 소중한 일들만 우리 주님이 하셨어요. 단 하나도 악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예수님은 병든 자에게 찾아가셔서 병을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자에게 불쌍히 여기시고 그 귀신을 꾸짖어 귀신을 쫓아내셨고, 헐벗고 굶주린 자에게 하나님께 축복하고 기도하여서 오병이어로 수천 명을 먹이는 그런 귀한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였고 그 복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게 하고 또 소망이 없는 자들이 소망을 갖게 하는 그런 일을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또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하셔서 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사역하는 당시에도 핍박을 받았어요.
수많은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몰아세우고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하고 예수님을 정죄를 하고 예수님이 하는 일에 대해서 늘 불만을 가지고 탄압을 하였고, 심지어는 그 극이 극치에 달아서 예수님을 마침내 재판에 붙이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하고 그렇게 무덤에 가두는 그런 일까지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대로 사시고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보여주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이 핍박을 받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고 또 부활하시고 나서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하셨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놀라운 일은 뭐냐면 예수님은 지금도 지금도 핍박을 받습니다. 박해를 받습니다. 왜 지금도 박해를 받느냐 하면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예수로 인하여서 핍박을 받는 거예요. 이유 없이 그냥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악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참 재밌는 게 우리 주님은 지금 하늘나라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지금 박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금방 우리가 읽었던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여러분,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욕을 받는데 이 욕은 누구 때문에 받느냐면 예수님 때문에 받는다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은 예수님이 지금도 박해를 받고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 박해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게 환영을 받지 못하는 일은 우리가 진리에서 있기 때문에 핍박을 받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예수를 증거할 때 제일 처음으로 핍박을 받은 게 어떤 일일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오늘 아침에 내가 어떤, 언제 가장 큰 핍박을 받았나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팔십팔 년도 신학교를 들어갈 때 제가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신학생들이 들어가면 전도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학생들이 돈이 없으니까 전도사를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교회를 섬기면서 사례비를 받고 그 사례비를 가지고 용돈도 하고 또 학교 학비도 내고 책도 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 사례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겨우겨우 살고 또 신학생들 대부분 돈이 없기 때문에 어, 금식을 많이 합니다. 어, 금식은 그냥 금, 음, 음식을 안 먹고 기도하는 건데 금식은 돈이 없어서 굶는 걸 금식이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학생들이 금식을 많이 해요. 그만큼 삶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일 학년 때 결단을 했어요. 저도 돈이 없었지만 어떤 결단을 했는가 하면, 아, 나는 일 학년, 신학교 일 학년 요 일 년은 하나님께 내가 온전히 한번 바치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례비를 받지 않고 내가 일 년을 그냥 무보수로 내가 전도사로 한번 섬겨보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례비를 일 년 동안 안 받았습니다. 하나도 안 받고 진짜 온전하게 한번 섬기자 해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자 그런 마음으로 사례비를 안 받고 일 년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희한하게 희한하게 밥도 먹게 하시고 잠도 자게 하시고 책도 사게 하시고 또 학비도 내게 하시고 희한하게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채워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어느 교회에 수련회를 여름 수련회에 강사로 제가 가게 되었어요. 그 참 그때 당시 저를 뭐를 믿고 강사로 맡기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저를 강사로 이렇게 초대를 했어요. 근데 그 수련회가 학생들 한 삼사십 명 모인 그 수련회인데 어디서 했느냐면 밀양에 진늪이라는 곳이 있어요. 진늪이라는. 그게 물가 옆에 흐르는 물가 옆에 자갈밭 있죠. 자갈밭에서 수련회를 한 거라. 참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거기에서 잤는가 싶어요. 위에 천막만 치고 옆에는 그냥 이게 뭐랍니까? 트여 있고 텐트도 아니라 그냥 위에 천막 치고 밑에도 그냥 이 밑에 그 뭡니까 비닐 자루 있잖아요. 그거를 깔고 그렇게 앉아갖고 예배를 드리고 물에서 놀고 그 다음에 그 냇가에서 밥을 해가지고 먹고 그거를 이박 삼 일 동안 했어요. 근데 저녁이 되면은 집회를 하는데 그때 저녁에 이제 제가 집회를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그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놀러로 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집회를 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때 기도가 엄청 뜨거웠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을 해도.
시냇가에 흐르는 물이, 냇가에 흐르는 물이 물소리가 그렇게 강하고 그렇게 세도 우리 기도 소리가 그 물소리와 함께 너무너무 아름답게 기도를 간절하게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 열한 시 반 정도 됐나 그렇게 기도를 쭉 하고 있는데 어떤 한 사람이 술이 많이 된 사람이 이만한 차도를 들고 들고 이렇게 온 거라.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여기에 목사가 누구야 하고 나와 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목사가 없었고 제가 이제 강사로서 저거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니까 또 가서 보니까 차도를 이런 큰 차도를 들고 저를 찍으려고 하는 거예요. 들고 이걸 가면서 하면서 욕을 하면서 막 사태질을 하면서 어 여기가 어딘데 네가 이렇게 하면서 막 이야기를 하는데 그 내용은 지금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딱 하나, 이 사람은 돌을 들고 저를 때리라 했고 나는 그때 나이가 젊고 그때 몸이 빠르고 해서 이 사람의 돌을 이렇게 탁 막아가지고 저지를 할까 말까 뭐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본능적으로 돌을 들고 저를 찍으려 하니까 제가 이거를 막고 제압을 시켜야 되겠다 이 생각이 딱 드는데 갑자기 성령께서 제 몸을 딱 굳게 하시고 그렇게 행동을 안 하게 하시는 거예요. 안 하게 하면서 저 안에서 어떤 마음이 막 드는가 하면, 하나님, 이 사람을 불쌍히 보십시오. 하나님, 이 사람의 영혼을 하나님 축복합니다. 불쌍히 보십시오. 하는 그 마음이 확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돌을 듣고 있는 그 사람을 많이 쳐다보면서 하나님, 이 사람 불쌍히 보십시오. 불쌍히 보십시오. 하는데 이 사람이 돌을 저한테 탁 찍으면 내 머리를 맞으면 잘못하면 순교를 하겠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각오를 하고 하나님 때리며 맞겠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을 불쌍히 보십시오. 라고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서서 한 이 분, 삼 분 이 사람은 막 욕을 하는데 저는 그냥 아무 말 없이 속으로 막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돌을 툭 놓고는 그냥 가는 거예요. 제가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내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게 아마 이 날이 저에게 있어서 제일 첫날인 것 같아요. 제가 전도사로서 사역을 할 때. 근데 이러한 날이 이러와 비슷한 것이 계속 계속 아마 지금도 이러한 핍박을 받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감사한 게 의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 때에 여러분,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다 주의 것이다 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정확하게 믿고 의지하고 내 생사 여부를 아버지 손에 다 부탁을 하며, 마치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하늘을 향하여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일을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리고는 예수님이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내가 살든지 죽든지 다 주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의 모습이 이 마지막 산상수훈 축복의 마지막 클라이막스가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에요. 이게 팔복의 마지막 클라이막스는 정말 누가 나에게 공격을 하고 누가 나에게 핍박을 하고 심지어는 돌을 들고 저를 확 찍으려고 할 때, 여러분 지금 제 나이가 오십여덟이니까 이게 삼십팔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내 스무 살에 있었던 일이죠. 그런데 그 삼십팔 년 전에 있었던 일을 여러분 기억이 삼십팔 년 전이면 얼마나 오래전 일입니까? 근데 그게 지금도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 일이 저에게 있어서 얼마나 얼마나 큰 사건이었다면, 진짜 여러분 돌이 이만한 돌이에요. 이만한 돌, 이만한 돌, 이만한 돌을 들고 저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씩씩거리면서 어? 이러면서 막 욕을 하면서 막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머리를 찍을까 말까 찍을까 말까 하면서 막 욕을 하는데, 이야, 제가 옛날에 운동도 하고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나 하고 그래 했겠죠. 그런데 그래 안 하고 하나님 속으로 이 영혼을 불쌍히 보십시오. 축복하소서. 그렇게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녹이시고 돌을 탁 던지고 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기억이 정확하게 나진 않는데 아마 그분이 다시 오신 것 같아요. 오셔서 저하고 이야기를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것은 제가 기미한 생각이라서 제일 기억이 안 나고, 하여튼 죽을 뻔하는 그 생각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여러분, 진짜 십자가로 인하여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애매모호한 고난을 당하고 예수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예수 때문에 불편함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때문에 우리는 양보를 해야 됩니다. 예수 때문에 우리는 참아야 합니다.
아멘.
예수 때문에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 때문에 우리는 견뎌야 합니다.
아멘.
그렇게 하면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에도 생각을 쭉 해보니까 야, 우리 하나님이 반드시 하신다. 반드시 하신다.
아멘.
여러분, 우리 공동체에도 지금 아주 어려운 일이 하나 있습니다. 참으로 야, 이분의 그 질주가 언제쯤 끝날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든 일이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겠다 하는 어제 저녁부터 또 밤새 생각하고 또 기도하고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야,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겠구나. 우리 하나님께 맡겨야겠구나 하는 그 마음이 또 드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가 참 진짜 어떨 때 보면 어떨 때 보면 좀 야속해요. 이 팔 보고 참 하면 마지막에는 뭐든지 다 된다. 가면 모든 게 다 열리고 하면 모든 게 다 된다. 이렇게 결론 내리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 진리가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네가 의롭게 살면, 의를 위해 살면은 어, 상급이 막 엄청나게 있고 막 자식들이 잘 되고 부자가 되고 집이 뭐 수십 채 수백 채가 될 거고 은행 통장에 어카운트에 막 돈이 많을 거다. 이렇게 표현을 안 하고 마지막에 박해를 받는다. 여러분, 이게 진리라는 거예요. 이게 진리. 우리는 이 진리를 붙잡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여러분 산상수훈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이 마지막 결론 부분도 주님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핍박을 받는 이 길을 걸어가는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이 축복의 길이라는 걸 믿고 여러분 걸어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스무 살에 돌 맞고 순교할 뻔했어요. 진짜. 야, 그게 제가 지금도 내가 언제 가장 핍박이 컸나, 제일 먼저 받은 게 언제냐 하니까 제가 수련회 때, 첫 수련회 때 가서 강사로 가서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이게 가장 큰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일이었구나 하는 아침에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은혜 속에 여러분 우리가 현재 당하는 이 고난을 여러분 넉넉하게 믿음으로 사랑으로 이겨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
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그 삶을 생각하고 우리도 핍박받는 것이 하나님 안에 주님까지 걸어가신 그 길에 동참하는 길이라 믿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팔복의 맨 마지막이 하나님 참 의입니다. 핍박을 받는다. 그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위하여, 주의 말씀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저희들이 핍박을 받는 우리가 되게 역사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마이크를 켜시고 우리 오늘 팔복의 내용들을 생각하시면서 주님 우리에게 저에게 이 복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